당뇨가 높으면 시야가 흐릿해집니까? 당뇨가 있게 되면 당이 우리가 저기 그 일회용 커피를 이렇게 커피 타서 먹게 되면 겉에를 마십니다. 밑에 이게 설탕과 프림이 엉기면서 딱딱해집니다. 뭐야 이거? 설탕이 딱딱해집니다. 프림에 섞여 있는 설탕이 딱딱하게 굳어지듯이 그 우리가 당이 있게 되면 망막에 있는 동맥정맥 모세혈관에 딱딱한 설탕 덩어리들이 막으면서 혈액순환이 안 되게 됩니다. 특히 당뇨가 15년에서 20년 정도 되면 60에서 80%인 사람들이 당뇨 망막병증이라는 걸 일으키면서 망막에 있는 동맥정맥 모세혈관의 혈액순환 장애로 시력장애, 시야장애를 발생하게 됩니다. 당뇨가 높아지면 그래서 혈액순환이 시신경으로 잘 되지 않기 때문에 눈이 피곤하고 눈이 침침하고 흐리게 보이고 노안도 빨리 오게 되고 백내장, 녹내장도 빨리 오게 되고 시신경 위축, 시신경 손상도 빨리 오게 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흐릿하게 훨씬 빨리 보이게 되고 특히 어린아이들 소아 근시의 큰 원인도 단 것을 많이 먹는 당이 수치가 높아지게 되면 소아 근시도 큰 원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. 소아 근시의 큰 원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. 눈사랑한의원 기쁨과 빛에너지로 세상을 비칩니다.